가까이 있는 사람, 가까이 있는 사람 더 많지다네. 가까이 있는 사람 더 많이 많더라. 불러서 많이 먹고 가. 그러면 완전히 그냥 불러. 안 왔어, 안 왔어. 왜 좀, 왜? 오늘 뭐 문자로 먹을 거야.
네, 여러분 모두 편히 앉으십시오. 여러분, 신인님께 큰 박수 올립니다.
반갑습니다. 앉아요. 오늘 비가 안 왔죠? 네. 차는 좀 맥혔나? 네. 레벨 25 들어가라! 요새 무조건 25가 들어가네. 오늘 유튜브 보는 사람 레벨 15 들어가라. 반가워요. 네. 반갑습니다. 레벨 25 받았으니까 이제 가도 되겠죠? 오늘 여러분들이 부산서 온 사람들은 물세례를 못 받으니까 요걸로 받는데 내가 여기서 세례 줄게. 얼굴에는 아무 지장이 없어요. 요 물이 싹 맞으면 그 얼굴 위에 그냥 안개처럼 싹 돼가지고 피부는 좋아. 알았죠? 이 물은 그냥 피부로 들어가 버려요. 근데 이 스티커를 내 얼굴을 많이 붙여놨네. 하나만 붙여도 되는데 이게 어디서 만든? 아, 그래? 이거 사진이 되게 많이 붙어있네. 난 뭔가 했는데 보니까 사진이네. <laughs> 아, 이거. 우리가 명불허전이라는 이야기 들어봤죠? 그게 무슨 뜻인가?
명불허전이라고 들었어요? 네. 이름은 있는데 그 이름이 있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 이런 말이야. 알았죠?
네.
그래서 우리가 명불허전을 유식한 사람들은 많이 쓰는데 사람이 유명해진 데는 이유가 있다. 누구나. 알았죠?
네.
그래서 남이 유명해졌다 해서 그걸 헐뜯으면 안 돼. 알았죠?
네.
어떤 사람이 저 유명하잖아. 그러면 저 사람 지금 뭐 지가 뭘 잘했다고 이러면 안 돼. 어머, 저 엄마 아빠부터 시작해서 저 집안에 얼마나 공을 들였으면 저런 아들이 나와. 저런 가수가 나오냐. 어머, 저 가수가 나올 때는 저 집안의 청소부 집안인데 어찌 저런 딸이 나와서 노래를 잘해가지고 1등을 하냐. 여러분, 우리는 그 집안을 봐줘야 되나 안 봐줘야 되나? 봐줘야 되죠?
네.
저 가수가 왜 저리 노래를 잘해. 저 집안은 되게 잘 사나 보다 이러면 되나 안 되나? 들어가 보니까 그 집 아버지가 정화조 청소하는 사람이야. 그럴 수 있잖아.
네.
그런데 그 딸은 말이야 패션 모델 같아, 가수인데. 그게 배아현이지?
네.
그럼 우리는 그런 가수가 그 집안에 태어났다는 건 그 집 아버지가 남모르게 집안이 좋은 일을 했다는 거야. 명불허전이다 이 말이야. 알았죠?
네.
사람의 이름은 반드시 뭔가 있기 때문에 그 애가 딸이 뜨게 된 거야. 그러면 딸 혼자 잘났나?
아닙니다.
아니야. 정화조 청소하는 아버지, 그 밑에서 뒷바라지하는 어머니, 뭐 그 집안의 그 조상들의 공덕이 있나 없나? 있겠죠?
예.
절대 그 사람을 헐뜯으면 안 돼. 뭐 얼굴이 저 모양으로 생겨서 이러면 되나 안 되나?
안 됩니다.
뭐 조금 출세한 사람만 보면 시비 걸고 그러면 안 되죠?
네.
그러면 그 사람 집안이 망하는 거야. 그 사람을 흉보는 사람 집안이 자꾸 줄어들어. 알았죠?
네.
근데 성공한 사람은 그런 사람 보고 흉을 안 봐요. 왜? 성공이 힘든다는 거 아니까. 저 딸이 가수가 돼서 저만큼 될 때는 저 집안에 음덕이 있다. 분명히 조상들의 음덕이 있는 것이야. 이래야지. 아유, 저거 뭐 저거 요란하게 화장하고 나와가지고 뭐 노래 부르고 여자가 시집이나 가야지. 이러면 되겠나?
안 됩니다.
안 되죠?
예.
나쁘게 보려면 끝도 없어요. 나쁘게 보려면. 아, 여자가 왜 노래를 불러? 시집이나 가서 애를 빨리 낳아야지. 이러면 되겠나?
안 됩니다.
안 되죠?
네.
그러니까 나쁘게 보려면 얼마든지 유명한 가수도 나쁘게 볼 수가 있어. 그러죠?
네.
여자가 무슨 노래야? 뭐 집에서 살림이나 잘하면 되지. 이건 우리 옛날 생각이잖아. 알죠?
네.
그러니까 우리 남을 흉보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우리의 눈은 낮에는 별 하나가 안 보여.
밝은 날에. 밝은 날에 별 보이나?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여러분은 밤이 되고 깜깜해야 별이 보여. 이상한 일 아니야. 그래 안 그래요?
네.
아니 해도 없고 깜깜해야 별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 수가 있어. 별이 쏟아지게 많아 하늘에. 근데 왜 대낮에는 별이 한 개도 안 보여. 알았죠?
네.
자세히 본다고 해서 대낮에로 해서 뭐가 보이는 게 아니야. 알았죠?
네.
실제로는 하늘에 공간이 한 개도 없이 별이 꽉 차 있는데 낮에 보면 아무것도 없어 그냥. <laughs> 그래 안 그래요?
네.
그 여러분들이 밝은 대낮에 본다고 해서 다 보이는 게 아니야. 밤에 봐야 잘 보이는 거 있어 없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의 어려운 입장을 생각해서 바라보면 보이는 게 많아요. 맞아 맞아.
맞습니다.
어머, 저 집에 저 딸의 아버지는 정화조 청소하는 사람 수입도 뭐 얼마 안 될 텐데 딸 가수 만드느라고 아버지가 꽤나 고생했나 보다. 그래 안 그래?
네.
이렇게 어두운 면에서 바라보면 다 보여 그냥. 어둠 속에 들어가서 남을 보면은 그 사람의 어둠, 그 사람의 밝은 게 다 보여 안 보여?
보입니다.
그러니까 밤중에 보면은 모든 별이 한 개도 안 빠지고 보이지. 알겠죠?
네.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남의 어려운 입장에 들어가서 그 사람을 봐야 되지?
네.
알았죠? 그래서 크게 되고자 하는 자는 어떻게 하라고? 성경에 크게 되고자 하는 자는 뭐 하라고? 마태복음 20장 27절에서 28절. 크게 되고자 하는 자는 뭐 하라고? 어?
칭찬 많이 해라.
아니,
<laughs>
낮아지고.
남을 섬기고
높여주고.
예.
네.
남을 섬긴단 말이야.
칭찬.
크게 되고자 하는 자는 남을 섬겨야 해.
네.
애들한테 가르쳐야 돼.
네.
네가 큰 인물이 되려면 남을 섬겨라. 남을 위해 줘라. 예수가 제자들 발 씻어줬죠?
네.
그렇게 남을 섬기러 온 자들이야. 여러분들은 알았죠?
네.
그리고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뭐 하라고 그랬어? 성경에. 마태복음 20장에 뭐라고 그랬어요?
나를 낮추고 겸손히.
낮아지고. 낮아.
다 틀렸어요. 남의 종이 되라 이랬어요. 알았죠?
네.
뭐 저 사람이 뭐 들려고 그러면 가서 지가 들어주는 거야. 저 사람이 뭐 하려고 시어머니가 뭐 하려고 아니 내가 할게요. 이렇게 들어주는 거야. 그럼 네가 뭘 잘한다. 네가 하면 이거 다 버려. 이거 된장 담는 거니까 니는 안 돼. 그럼 어머니 그래요? 그럼 좀 가르쳐 주세요. 뭐 이러고 물러서야지. 알았지?
네.
네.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네. 못하는 것도 하겠다고 달라들면 어른이 말려. 니는 그거하고 김, 된장, 금년, 김치 농사 다 버려. 그러니까 너는 구경이나 해. 배워. 아, 그래요 어머니. 이러고 배우면 되는 거야. 그런데 처음에는 종처럼 달라들어야 돼. 어머니 제가 할게요. 이렇게. 맞죠? 네. 그렇게 해야 되죠? 네. 그러니까 남에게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 지도자가 되고자 하는 자는 국민의 종처럼 행동해야 돼. 맞아요?
맞습니다.
그렇게 행동해야죠?
네.
그럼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그렇게 해야 돼. 그래서 내가 이렇게 신인이 이렇게 있어도 여러분 오면 한 사람 한 사람 보면 반가워야 하네.
반갑습니다.
마치 업고 갈 사람같이 그러지. <laughs> 안 업어줘서 그렇지 업고 다닐 정도로 반가워하는 거야. 크게 되고자 하는 자는 어떻게 하라고? 남을 섬기라고.
종이 되라.
어떤 최고 지도자가 되고자 하는 자는 어떻게 하라고?
종이 되어라.
종이 돼야 돼. 그래서 대통령 국민의 종이죠?
네.
이렇게 종의 자세가 있어야 그 사람이 지도자가 되는 거야. 근데 뭐 내가 잘났다고 10명 있는 데서 목에 힘주고 같은 한 반에서 그냥 내가 회장이야 이 자식들아 이러고 이런 애 대통령 된 사람 없어. 지도자 된 사람 없어요. 그래 안 그래?
네.
아주 겸손한 사람들이야. 알겠죠?
네.
기독교에도 유명한 그 한경직 목사라고 있었어요. 있죠? 영락교회. 그분이 은퇴를 해가지고 있는데 그 많은 목사가 찾아오겠지. 많은 목사가 찾아오는데 전부 쌀 떨어진 목사들이야. 교회가 잘 안 되니까. 아니 목사님, 우리 교회는 저 주민이 열 몇 명밖에 안 돼요. <laughs> 연탄도 없지만은 정말 몇 명 앉혀놓고 맨날 예배 보는 게 너무 힘들어요. 막 이러거든. 그래도 한경직 목사는 그래도 해봐라. 그래도 용기를 내라. 뭐 사람 많다고 좋으냐. 아 그런데 밥값이 안 돼요. 생활비를 막 교회에서 충당할 수가 없어요. 막 이러는 거야. <laughs> 애로 있겠죠?
네.
엄청난 애로가 많아요. 그래서 교회가 많이 없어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 교회가 전체 5만 개입니다.
네.
근데 어마어마하게 없어져. 많이 없어지죠?
네.
미국은 하루에 교회가 10만 개가 없어져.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없어져 버리는 거지. 아예 그냥 아예설이 없어지는 거예요. 자, 하루가 아니 1년에 1년에 10만 개가 없어져요. 그러면 이 교회가 앞으로 얼마 안 남는다는 거예요. 그게 유럽에는 몇 개 안 남았죠?
네.
유럽은 큰, 무슨 큰 성당만 남아있지. 교회가 없어졌어, 다.
맞죠?
네.
근데 그 한경희 목사가 많은 사람이 찾아와요. 목사들이 찾아와서 아, 목사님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다 이야기를 하지. 근데 어떤 사람만 도와주는지 알아요? 어떤 사람만? 시간이 없어요. 빨리 끝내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목사한테 종이를 하나 꺼내서 주더래. 누가 이거 내가 늙어서 쓰라고 준 건데 나도 신도한테 받은 거야. 이 자네 가져가. 보니까 수표 한 장이 억 단위야. 억 단위. 그걸 그 이름 없는 그 가난한 교회 목사 손에 쥐어주는 거야. 내가 가진 게 별로 없어. 요거 꼭 필요한 사람한테 주려고 가지는데 자네가 가져가서 어떻게 해봐 한번 주는 거야. 믿고 있는 사람을 딱 보는 거야. 한 목사는. 그래 안 그래?
네.
뭐 돈이 많은 것도 아니잖아. 자기 노후 쓸 돈인데 그중에 아주 착한 목사한테 그걸 손에다 <laughs> 주는 거야. 알았죠?
네.
그러니까 그 목사가 눈물이 나더래. 눈물이. 그렇잖아, 그지?
네.
그러니까 그 많은 사람 다 줄 수는 없지만 딱 봐서 쓸만한 사람에게 그걸 주는 거야. 참 힘든 거지. 그 일일이 애로사항을 다 들어줄 수는 없고. 그러겠죠?
네.
그러니까 이 사회 지도자들은 가슴 아파요. 다 자기 자식들 같은데 이건 누구는 도와주고 누구는 안 도와줄 수도 없고 목사님이 괴롭겠지, 그죠?
네.
그래서 큰 교회 목사는 엄청 괴로워요. 왜? 자기가 만들어낸 신학교를 나온 목사가 수천 명이야. 이 사람들이 개척교회를 하는데 전부 안 된다는 거야. 와서 전부 연탄 없다. 뭐 금년 겨울은 뭐 연탄도 없이 지내야 된다. 뭐 해야 된다. 이렇게 하니까 목사는 만들어 놓고 생계가 안 되니까 괴롭겠죠?
네.
그런데도 전도는 해라. 뭐 이러니 이거 되겠나 이 말이야. 뭐 땅 팔아갈 수도 없고. 그래서 교회는 지금 사라져가고 있죠?
네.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지도자가 되려고 하는 자는 종처럼 안 하면 그 교회가 성장, 살아남을 수가 없어. 그래서 김상만 목사가 하는 명성교회라고 있죠? 그 사람 그 셋방부터 시작했지?
네.
서울에 와서 많이 옮겨 다녔어요. 옮겨 다녔는데 세상에 그 당시 명일동은 안 되는 곳이야. 명일동 사람도 없어. 그 이쪽에는 사람이 많은 곳인데 거기가 비싸서 못하고 명일동 그 구석에 가서 사람도 없는 데 가서 했어. 그런데 세상에 거기가 이쪽보다 사람이 더 많아져 버렸어.
알겠죠? 네. 세상에 거기는 안 되는 데인 줄 알고 딴 데로 옮겨볼까 몇 번 하다가 그래도 그 자리에 그냥 눌러가 있으면서 신도한테 돈 빌려가지고 그냥 집세 내고 또 빌려가 집세 내고 나중에는 그걸 못 갚아가지고 김삼환 목사가 아주 죽고 싶을 정도로 고생을 했대. 그런데도 그 사람이 뭐 안동 사람이야 어디 사람이야 경상도 뭐 어디서 온 분인데 그렇게 해서 교회를 이뤘죠.
네.
그런데 아들 교육을 잘 시켰어. 아들을 얼마나 또 기만한가. 그 아들을 공부를 잘 시켜가지고 영어 잘하지 뭐 목회 잘하지. 그런데 그 아들한테 교회를 넘겨주려니까 전국 교회가 반발했죠.
네, 네.
반발했죠.
네, 네.
네. 자기 자식이든 남의 목사든 그 법은 교회 법은 고치는 게 좋을 거야. 자기가 열심히 해서 자기 자식을 제대로 교육시켜서 그 목사를 아버지가 키워줄 수도 있어. 그걸 넘겨줄 수도 있어야 돼. 그것도 네가 해라. 대를 이어서. 잘하면은. 그래 안 그래?
네, 네.
근데 나는 그거는 좀 불만이더라. 그거는 안 된다. 뭐 세습은 안 된다. 이거 문제가 있는 거야. 알았죠?
네.
그 아버지가 교회를 그렇게 고생하고 만들었으니 아들은 또 같이 고생한 거 아니야. 걔가 그걸 보고 자란 거야. 그러니까 걔도 아버지만큼 굉장히 청렴하고 투지력 있고 그 아버지 고생을 같이 한 거야. 그리고 맨날 무슨 새벽 4시에 예배를 봐요. 새벽 예배. 우리나라에서 제일 유명한 새벽 예배.
네.
근데 새벽 예배도 갑자기 찾아와. 새까맣게 와. 알겠죠?
네.
그러니까 교회가 다 망해가는데도 살아남는 교회들을 보면 잘 되고 있죠?
네.
네. 그러나 신인이 온 걸 몰라, 그들은 아직. 신인이 온 걸 모르는 거야. 그게 문제입니다. 아주 그 사람들은 훌륭한 사람들이고 아들 교육 잘 시켜서 아버지보다는 못하지만 똑똑하잖아. 그래서 두 분이 하는 거 보면 참말로 그 부자지간의 의가 아주 돈독해. 얼마나 그 아들이 효자면 아버지가 저렇게 목숨 걸고 그냥 아들한테 목회를 <laughs> 해라. 그렇게 했죠?
네.
그래서 그게 보기 좋아. 보기 좋은데 전교인들이 그걸 또 반대하는 거야. 세습은 안 된다. 나는 신인은 그걸 바라보고 있지?
네.
하늘에서 와서 그 교회를 명성교회를 쭉 보고 있고 저기 사랑교회, 어? 저 온누리, 옛날 온누리 교회를 전부 내가 보고 있어. 알았죠?
네.
모든 교회의 목사와 그 가족을 내가 위에서 내려다보고 있다니까. 근데 아직 나를 알아보질 못해. <laughs> 알겠죠?
네.
그래서 서울 가본 사람하고 안 가본 사람 싸우면 가본 사람이 이기나 안 가본 사람이 이기나?
안 가본 사람이 이겨요.
안 가본 사람이 이기나. <laughs> 알았죠?
네.
네.
나를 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이 아직 그게 대단한 줄 알아. 알아요? 안 가본 사람들이 모여 있으니까 나를 본 적이 없는 자들이 모여 있는데 그들이 나를 알아보겠나? 알았죠?
네.
근데 여러분들은 나를 보고 찾아왔죠? 여러분들은 그런 큰 대형교회를 만들고도 나를 못 알아보는 게 안타까워. 근데 여러분들은 교회 안 만들고도 내 알아봤지?
네.
아, 대단해, 대단해. <laughs> 하여튼 레벨 20무가 이렇게 자주 올라가니까 여러분들은 어마어마한 복을 누릴 거예요. 알았죠? 축하합니다. 여기 질문. 우리 젊은이 질문.
예.
오늘은 여러분 이거 세례 받아요. 얼굴에 한 방씩 뿌려줄게요. <laughs>
예, 질문하겠습니다.
겨울에는 우리 하늘궁도 이거밖에 안 돼. 바가지로 몸에다 부을 수가 있나 겨울에. 이제 추워지니까. 알았죠?
네.
내년 여름에는 그냥 왕창 부어줄게. <laughs> 질문.
예, 신님 강연에서 송구영신을 하라고 하셨는데요. 하늘궁이 새 예루살렘 성이 되는 것처럼 옛것을 보내고 새 것을 맞이해야 되는데 보내는 옛것을 어떻게 봐야 하며 어떻게 하면 새 것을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지.
우리가 옛 것을 버리고 새 것을 담는다는 이 말은 우리가 중학교를 졸업한 사람이 초등학교 졸업한 사람이 중학을 가야 되나 안 가야 되나? 근데 계속 초등학교로 가면 되겠나? 버린다는 의미는 그 버린다는 것은 뭘 버리는 게 아니야. 옛 것은 옛 것으로서의 놔두고 전진해서 올라가, 업그레이드 돼서 올라가야 되는 거야. 알았지?
예.
그러니까 고등학교는 대학을 가야 되잖아.
예.
중학은 고등학교를 가야 되잖아.
예.
그럼 중학교에 매여 있으면 안 돼. 알았지?
네.
그러면 옛 것을 우리는 뭘로 버려? 마음으로. 마음으로 다짐을 하는 거야. 버린다는 건, 아, 난 이제 중학생이 아니야. 난 장난치고 다닐 때가 아니야. 난 정신 차려야 돼. 이렇게, 알았지?
네.
난 이제 고등학생이야. 고등학생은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대학을 가야 되니까 중학교 때처럼 놀 때가 아니야.
네.
정신 차려야지.
네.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이게 옛 것을 버린다는 건 이젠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도전한다는 뜻이야.
아, 네.
알았죠?
네.
송구영신은 좋은 말이에요.
네.
옛 것은 버려서 아버지 어머니 버리는 게 아니야.
예.
아버지 어머니는 옛 것이 아니라 이 말이야.
예.
알았지?
네.
우리의 뭐 미풍양속은 가지고 있어야지. 그러나 작년에 어려웠던 거 그걸 기억할 필요가 없어.
작년에 뭐 안 좋았던 거 다 잊어버리라 이 소리야. 작년에 뭐 시어머니하고 싸웠던 거 이런 거 다 버려버려요. 용서하고. 맞아 맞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남하고 맺힌 건 다 풀어라. 그리고 새로운 문을 열어라. 그래서 시어머니 찾아가서 어머니 내 작년에는 한 해 동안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내가 어머니한테 잘해준 건 없고 원망만 많이 한 것 같아요. 내년부터는 안 그러겠습니다. 어머니 죄송해요. 이러면 어머 쟤가 뭐 나한테 묻지도 않았는데도 와서 지 잘못을 고백하고 내년부터는 잘하겠다고 그러네. 이게 송구영신이야. 맞아 맞아.
맞습니다.
어?
맞습니다.
남이 지적할 때는 이미 때가 늦은 거야. 그래 안 그래?
네.
어우 내 금년에 누구 집하고 싸웠는데 그 선물 하나 사서 가가지고 아이고 내가 금년에 참 뭐가 금년에 무슨 삼재가 꼈는지 말하기 좋잖아.
네.
아 내가 금년에 운이 좀 안 좋아서 당신들하고 싸웠는데 죄송해요. 이러고 끝내 이제. 어?
네.
그리고 내년에는 잘하겠어. 왜냐하면 이게 송구영신.
맞습니다.
알았죠? 네. 오늘 오신 분들 레벨 25 들어가라. 아, 내가 굉장히 인심이 좋아졌어. <laughs> 내가 있을 때 많이 받아놔야 돼요. 한 천국에 가보면 이런 거 주면 주질 않아. 이렇게. 1억 년 가야 레벨 10무 올리기가 어려워. 근데 이렇게 지상에서 많이 주는 이유는 내가 다른 지구에 갔을 때도 줘요. 여러분 만나면 반가우니까. 그러니까 할아버지 수염 타고 그네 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냥 막 주는 거예요, 레벨을. 많이 받아놔야 나중에 가서 써먹지. 알았죠?
네.
신인을 직접 만난 것이 레벨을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기회야. 알았죠? 이 영상을 보는 시청자 레벨 신무 들어가라! 오늘 한상 차림에 봉헌한 분, 오늘 예물 올린 분, 오늘 나눠본 꽃바구니 바친 분, 오늘 신규 모셔온 분, 오늘 정회원 가입하신 분, 정회원 소개하신 분, 정회원 예비 정액하신 분, 축복 명패 백궁 건축원금 낸 분, 무료급식 후원하신 분, 오늘 잡초 뽑은 분, 하늘궁 봉사 오늘 하는 분들 레벨 신무가 똑같이 올라가라! 8천까지 천사 100개 천사 들어가고 100개 열리고 레벨 광채 전신갑주 들어가라! 중풍치매 파킨슨 관절 어깨 허리 무릎 시사후 150군데 고쳐져라!
가족궁합, 직장, 사회궁합 100점 돼서 만나는 사람마다 궁합이 좋아지고 자녀들 공부, 결혼 잘하고 애기 잘 낳고 모든 하고자 하는 사업이 궁합이 좋아서 상대방과 계약이 이루어져라. 돈 문제 부동산이 주셔서 백궁 갈 때까지 돈 걱정 안 하게 하고 모든 부동산 매매가 잘 이루어져서 부자 되라. 코로나 독감 없애지고 건강해라. 아주 중요한 거는 목소리가 모기 목소리만 해줘요. 그럴 때는 소리가 더 커져야 돼. 여성 호르몬 100%, 남성 호르몬 100%, 백궁 갈 때까지 나오고 30년 이뻐지고 30년 지금부터 젊어져라. 집에 붙은 귀신, 자동차에 붙은 귀신, 내 몸에 붙은 귀신, 내 자녀들에게 붙은 귀신, 내 자녀들의 직장에 붙은 귀신, 내 직장에 붙은 귀신, 내 가게에 붙은 귀신, 모든 귀신은 좋은 말 할 때 떠나라. 귀신한테도 좋은 말 할 때가 있는 거예요. 기회가 있는 거야. <laughs> 귀신이라고 무조건 보따리 사라 하면 그러니까 좋은 말 할 때 가시는 게 좋다. 평생 비행기 사고, 자동차 보이시는 신체 재물사고 나지 마라. 아들, 딸, 손자, 손녀 공부 잘하고 부모 말 잘 듣고 좋은 대필 만나서 결혼하고 아들, 딸 낳고 부자 되고 성공해라.
동참하고 싶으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ARS 060 708에
8888.